자, 오늘은 양과 염소의 비유라는 말씀. 우리가 크리스마스 때문에 어떤 잠깐 뛰어넘어서 성탄의 의미에서 알아봤는데, 이제 우리가 계속 말씀을 나눴던 어떤 비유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양과 염소의 비유입니다. 여러분, 러시아의 대문호하면 누가 생각나세요? <clears throat> 러시아의 대문호. 뭔 헛소리야. 자, 톨스토이가 러시아의 대문호인데, 그 톨스토이가 쓴 단편선에 사랑이 있는 곳에 신도 있다라는 그러한 <clears throat> 이야기 책이 있어요. 그 이야기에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마르틴이라는 한 할아버지가 나와요. 이 할아버지 직업은 구두를 수선하는 구두 수선공이었어요. 근데 이 마르틴 할아버지는 아내도 잃고 그 다음에 어린 나이에 아들도 어떤 병으로 인해서 잃게 되었어요. 그래서 혼자 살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그 하루하루 사는 게 너무나도 무의미하고 너무나도 지옥 같은 세월을 지내고 있었어요. 그러던 그렇게 하루하루를 지내고 있는데 의미 없이 덧없이 보내고 있는데, 한 친구가 이 마르틴 할아버지 집에 찾아왔어요. 이 할아버지에게 와서 하는 말이, 순례자라는 친구인데 이 마르틴 할아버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 인생을 너무 의미 없이 덧없이 쓰지 말고 그 인생을 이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보지 않겠나라고 이렇게 권유를 해봅니다. 그 말에 마르틴 할아버지가 그럼 묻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위해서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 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순례자 그 친구가 그럼 성경을 한번 읽어보게 하고 떠납니다. 그 즉시, 그 말을 들은 즉시 마르틴 할아버지는 성경을 사서 가지고 돌아옵니다. 그리고 매일 일을 하고 일을 마친 후에 날마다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성경을 읽는데 마침 성경 속에서 시몬의 집에 초대된 그 예수님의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왔는데 어떤 여인이 그 자신이 옥합을 깨뜨려서 주님의 발 앞에 부으고 자신의 머리로 그 예수님의 발을 닦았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마르틴 할아버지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아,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산 것이 아니라 그동안 정말 나를 위해서 살았구나 라고 이렇게 깨닫게 되면서 일을 마치고 피곤한 상태에 있으니까 깜빡 잠이 들었어요. 근데 그 꿈에서 마르틴 할아버지가 꿈을 꾸는데 예수님이 나타나서 내가 내일 너 집에 갈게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꿈을 깬 할아버지가 그 말을 정말 예수님의 말씀으로 듣고 준비를 해요. 막 구두 <clears throat> 수선하던 그 가게도 열심히 잘 청소하고 맛있는 음식과 여러 가지 귀한 것들도 준비하고 예수님이 오시기만을 기다립니다. 근데 그 몇 시간을 기다려도 꿈에서 봤던 예수님이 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한참 기다리다가 주위를 둘러보니까 어느 한 할아버지가, 거리를 청소하는 할아버지가 너무나도 추위에 떨고 있는 거예요. 거리를 청소하면서. 그래서 그 할아버지가 너무나도 안타까워 보여서 집안에 초대합니다. 그래서 그 할아버지에게 따뜻한 차를 대접하고 보내게 됩니다. 물론 그 할아버지가 그 마르틴 할아버지의 그런 대접에 너무나도 감사해서 그곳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참을 예수님이 오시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어떤 아이 엄마가 아이를 데리고 추위에 떨면서 일자리를 찾아 헤매면서 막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그것을 또 본 마르틴 할아버지가 또 집에 초대해서 그들을 대접해주고 그렇게 또 떠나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참을 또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데 거리에서 어떤 아이가 너무나도 배가 고팠는지 그 어떤 분이 사과를 파는 그 사과를 몰래 훔치려다가 걸렸어요. 그래서 막 혼나고 있는데 마르틴 할아버지가 그에게 찾아가서 그럼 내가 이 사과값을 대신 지불해 주겠습니다 라고 점잖게 얘기를 하고 그 아이를 대신해서 값을 지불해 주려고 합니다. 그런 모습에 그 감동받은 사과 <coughs> 장수 할머니가 아, 괜찮다고, 이 할아버지 분이 너무나도 착하고 마음이 따뜻해서 그냥 돌아가겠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고 나서 전과 같이 예수님은 초대하지 못하고 예수님 만나지 못하고 그냥 일을 정리하고 또 몸이 피곤했던지 그냥 깜빡 잠이 들고 맙니다. 근데 꿈에서 그 아까 대접했던 그 청소하던 할아버지, 그 다음에 그 일자리를 찾아 헤매던 엄마와 그 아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나타났던 그 사과를 훔치려다 걸린 그 아이가 꿈속에 나타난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마르틴, 너는 나를 알아보지 못했지만 나는 너에게 많은 것을 받았다. 너무나도 너의 그런 따뜻한 환대에 감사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참으로 너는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내 이웃에 사는 보잘것없는 사람을 너가 정성을 다하여서 보살폈는데 그것이 바로 나였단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저는 이 소설을 통해서 많은 것을 느끼게 되었어요. 나도 예수님을 정작 사랑한다고 하는데 정말 그 예수님 자체가 아니면 다른 사람에게 관심이 없다는 것이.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진정 사랑한다고 한다면 그 예수님의 눈길이 가는 곳, 예수님이 관심이 있어 하는 곳에 우리의 눈길도 온전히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어느 광고에 이런 글귀가 있더라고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배려하고 진정 사랑하는 모습은 그 사람에게 어떤 큰 선물이나 그런 것들을 주는 것도 좋지만 그것보다도 그 사람이 좋아하는 것을 함께하고 그 사람이 싫어하는 것을 내가 하지 않는 것이 가장 귀한 사랑이라고 이렇게 말을 한 광고를 본 적이 있습니다. 자, 예수님도 우리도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기다린다면 우리도 정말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도 그 귀한 사랑을 우리가 온전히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자, 본문에서는 양과 염소에 대한 비유를 통해서 마지막에 천국에서 마지막 때에 양은 <clears throat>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놓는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양과 염소가 어떤 건지 쉽게 구분할 수 있겠죠? 어느 게 양이죠? 위에 거. 그리고 염소는 뿔이 달린 그 검은색, 이 양과 염소입니다. 근데 이런 비유를 한 예수님이 한 이유도 이 이스라엘이 이런 목자들이 이런 양을 치고 염소를 치는 그런 시대를 낳기 때문에 알아듣기 쉽게 이렇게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당시에 양을 쳤는데 목자들이 희한한 게 뭐냐면 염소도 같이 양들 무리 사이에 몇 마리씩 넣었다고 해요. 여러분, 양의 이미지가 뭐죠? 양 하면 순한 이미지, 온순하고 착하고 순종적인 이미지예요. 그럼 염소는 어떨까요? 사납고 험악하고 마음에 안 들면 뿔로 받아버리고, 그게 바로 염소의 이미지입니다. 그 양을 키울 때 물론 양을 잡아서 먹기도 하지만 그런 양털이나 그런 가죽을 귀하게 여기는데 그 특성대로 <clears throat> 그 성격이 잘 나타난다고 해요. 만약에 목자들이 양을 털을 깎다가 실수해서 살을 살짝 베일 수도 있다고 해요. 여러분, 남자친구들 알 거야. 그 머리 짧게 깎을 때 바리깡으로 이렇게 밀다가 살을 싹 스치기만 해도 되게 아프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렇게 아파도 양은 가만히 있는다고 그래요. 근데 염소는 애취? 염소는 털을 깎다가 조금만 자기 살을 베어도 바로 소리를 내고 바로 공격한다고 그래요. 그 주인을, 목자를. 그런 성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굳이 목자가 이 염소를 기를까요? 이 반항적이고 순종적이지 않은 이 염소를 왜 키울까요? 염소를 사랑해서요? 아니요. 양들을 너무나도 사랑하기 때문에 염소를 키우는 것입니다. 자, 낮에 이스라엘은 사막 기후고 돌이 많아서 엄청나게 더워요. 엄청나게 뜨거워요. 그런데 그때 양을 키울 때 양들은 뭉쳐있는 습성이 있어요. 뭉쳐있고 한 곳에 있고 가만히 움직이지 않는 습성이 있는데 낮에 그렇게 뭉쳐있으면 압사하거나 질식을 하는 양들이 발생한다고 해요. 그래서 낮에는 염소 몇 마리를 넣어놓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부딪히다가 양이 염소를 이렇게 치잖아요. 그러면 염소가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공격하죠. 그렇게 막 날뛰면서 이 양들을 이렇게 흩어놓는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염소를 통해서 양들이 압사하지 않도록 아니면 질식하지 않도록 그러한 역할을 감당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밤이 되면 상황이 바뀐다고 해요. 날씨가 너무나도 추워져가지고 이제 서로 뭉쳐 있어야 된대요. 그래서 그때에는 양과 염소를 갈라서 놓는다고 합니다. 왜? 밤에 이렇게 뭉쳐서 서로 체온을 유지해야 되는데 염소가 그때 있으면 그렇게 잘못해서 얼어 죽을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을 봤을 때 마지막 때에는 분명히 양과 염소를 주님께서 가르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기준이 무엇일까요? 우리 말씀 마태복음 25장 35절과 36절의 말씀을 새 번역으로 준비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과 전혀 상관이 없는 일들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너희가 내가 주릴 때, 그리고 목마를 때, 나그네로 있을 때, 헐벗을 때, 병들어 있을 때, 그리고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이것들을 해준 사람은 양, 오른편에 두게 되고, 그리고 이런 사람들을 못 본 채 하고 이 사람들에게 환대를 하지 않았을 때는 왼편 염소의 자리에 두게 된다고 합니다. 또 이걸 잘못 해석해서 찬미는 양이네, 그리고 뭐 누구는 염소네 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아 그럼 뭐야, 결국에는 뭐 그냥 노숙자 아저씨들한테 밥 해주러 가야 되는 거 아닌가? 거지 아저씨들한테 그런 동냥을 해주러 가야 되는 거 아신가? 이렇게 곧이곧대로 들을 수 있지만 이것들을 좀 우리 삶의 해석대로 한번 우리 삶에 정확히 한번 적용해 보기 원합니다. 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오른편 양의 자리에 있는 자들에게 너희가 주릴 말씀 띄워주시고, 너희가 내가 주릴 때, 목마를 때, 나그네로 있을 때 다 그런 것들을 채워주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 의인들이 묻습니다. 저는 예수님에게 이런 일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라. 자, 그러면 작은 것이 뭘까요? 한번 작은 것에 대해서 한번 묵상해 보기 원해요. 작은 것이 무엇일까? 은우야, 작은 자, 작은 것이 뭘까?
잘 모르겠죠. 저도 참 한참 고민했어요. 그러면 작은 자, 작은 것이 정말 뭘까? 라고 했을 때 저는 이 생각이 들었어요. 작은 것은 눈에 잘 보이지 않아요. 눈에 띄지 않아요. 관심이 없으면 그 작은 것들은 우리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 세상 어떻습니까? 큰 것들, 잘 보여지는 것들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돈이 많고 명예가 많이 있고 권력이 크고 좋은 대학을 나오고 어떤 이런 보여지는 것들에 너무나도 큰 관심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지극히 작은 자, 지극히 관심이 없는 그런 자들, 우리가 관심을 두지 않는 그런 자들에게 하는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비유로 보면 이방인들에게 말하는 것이에요. 그 당시 유대교를 믿는 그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제사장들은 이방인들의 그런 사랑을, 이방인들을 전혀 관심 밖으로 두고 있었어요. 왜 그럽니까? 아, 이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못 받은 자이기 때문에 지옥의 어떤 불쏘시개, 어떤 그런 땔감만 역할만 하는 이런 사람들이야 라고 이렇게 고정관념을 가지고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생각을 아예 하지도 않았습니다. 비로소 사도 바울 때 비로소 어떻게 됩니까? 그런 것들이 잘 전파되게 되죠. 물론 열두 제자를 통해서 이제 복음이 이스라엘 안이 아니라 이런 이방 여러 민족에게도 나가게 됐지만, 그런 것들을 보면서 제 주위를 한번 둘러봤어요. 아, 나도 작은 것에 관심이 있나, 둘러보고 있는가 했을 때 저도 잘 그러지 못하더라고요. 어떤 세상의 시스템이나 어떤 추구하는 것들이 어떤 보여지는 것, 큰 것들에게 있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작은 것에 관심을 두기가 정말로 어렵더라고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 작은 것들에 관심을 둘 수가 있을까요? 자, 우리가 신앙생활, 믿음이라는 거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어떤 뜬구름 잡는 어떤 이상적인 것, 그냥 머릿속에만 있는 것이라고 우리가 생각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신앙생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우리 삶에서, 우리 인생에서 정말 구체적이고 현실적이게 나타나야 합니다. 제가 만약에 찬미를 사랑한다고 해요. 그런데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그게 정말 사랑하는 것일까요? 아니죠. 물론 큰 거를 주면 좋지만 내가 그럴 수 없다면 찬미에게 작은 것이라도 내가 줄 수 있고 그런 사랑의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것, 그런 작은 행위가 나타났을 때 비로소 아, 원전도사님이 찬미를 좋아하는구나, 그렇게 다른 사람들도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이 말로만 우리에게 사랑한다고 했다면 하나님이 어떻게 보면 거짓말장이에요. 그렇죠? 그 증거가 우리에게 나타나지 않았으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나타난 증거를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자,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 사랑한다고 하는데 우리가 그 말을 듣지 않고 세상에 빠져서 타락하고 죄를 짓고 다른 이방 신들을 섬기고 음란한 것들을 하니까 하나님이 이제 도저히 안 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자신의 아들을 이 세상에 육신의 몸으로 있게 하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그 십자가를 대신 지시게 하신 것입니다. 물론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 예수님이 안 믿어지는데? 그 예수님 어디 있어? 그 그냥 이스라엘에 있을 때 그런 한 역사가 아닌가? 그냥 우리와 상관이 없는 그런 이야기 아닌가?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나타난 사랑을 지금도 우리에게 분명히 표현하고 우리에게 나타나 주셨습니다. 그것들은 어떤 사람들이 말한다고 믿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내가 온전히 체험하고 느낄 때에 그것을 내가 온전히 고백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그 사랑을 온전히 체험하고 내가 경험해야 됩니다. 무조건 경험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온전히 믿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내가 만난 하나님, 내가 만난 예수님, 내가 만난 성령님은 어떤 분인지 내가 온전히 고백하고 증거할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 그런 증거가 있지요? 아멘. 그런 증거가 없더라도 낙심하지 말고 이제 그런 증거를 여러분들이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체험하고 단결할 줄 믿습니다. 이런 증거에 대해서 실제적인 사랑의 증거에 대해서 요한일서 4장 9절과 12절의 말씀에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자, 9절의 말씀에 보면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그게 바로 나타난 사랑, 실제적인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인 것입니다. 근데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셨는데 우리가 그 사랑을 온전히 안다면 이제 우리도 그 받은 사랑을 온전히 나눠야 합니다.
그 사랑, 그럼 예수님이 나를 사랑해 주셨는데 그렇다면 예수님이 나를 통해서 어떤 사랑을 또 나타나기 원하실까? 예수님이 원하신다는 것은 무엇일까라고 우리가 온전히 그것을 온전히 우리 삶을 통해서 온전히 증명해 보여야 합니다. 누가복음 16장에 보면, 이제 말씀을 마칠 거니까 여러분들 집중해 주시고, 누가복음 16장에 보면 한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기에는 부자가 예수님을 믿었다, 어떤 그런 것이 나타나지 않는데, 이 부자는 정말 그 자리에서 너무나도 날마다 좋은 음식과 좋은 의복과 여러 가지 매일 잔치를 하면서 그렇게 보냈습니다. 근데 그 집 앞에 있던 거지 나사로는 추위에 떨면서 굶주림에 있었습니다. 둘 다 같이 죽어서 거지 나사로는 천국에 갔고 부자는 지옥에 갔습니다. 그리고 부자가 물어보죠. 저는 왜 지옥에 오게 되었습니까? 라고 할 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는 거기 있을 때 잘 누리지 않았느냐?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자는 세상에 있을 때 정말 잘 즐기고 잘 누리고 자신을 위해서 잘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 자기 대문 앞에 굶주리고 떨고 있던 지극히 작은 자 거지 나사로는 눈에 들어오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 아픔과 슬픔이 부자에게는 공감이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야고보서 2장 15절과 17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은우가 정말 배고프고 굶주리고 있는데 제가 은우야 너 배고프지? 가서 많이 사 먹어. 빕스 가서 너 돈 내고 많이 사 먹어. 이렇게 말만 한다면 그것이 온전히 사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을 온전히 책임질 수 있는 어떤 행동이 수반이 돼야 그것이 진정한 사랑과 관심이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공감하기 원합니다. 어떤 뜬구름 잡기, 어떤 남이 경험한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경험하는, 그 나타난 사랑을 온전히 나의 온전히 체험하고 경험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 원합니다. 자, 이제 2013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먼저 2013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보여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에 먼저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 원합니다. 그리고 2014년도 이제 새해가 왔을 때 이제 그런 받은 은혜와 사랑을 우리 주변의 작은 자들에게 나의 행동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나타내는 우리 비전 벤처 친구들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 주위에 분명 작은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굶주린 자도 될 수 있고 어떤 노숙자들도 될 수 있고 그런 사람도 될 수 있지만 그런 사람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눈이 큰 것만 바라보는 어떤 세상적인 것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그 시선, 작은 자들에게 있는 그런 시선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보여져서 2014년도 한 해는 정말 작은 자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작은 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우리 비전벤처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찬양하기 원합니다. 찬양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이 나에게 넘쳤습니다. 그것을 내가 간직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 사랑을 이제 내가 온전히 나타내야 합니다. 지극히 작은 자들에게 나타나야 할 것입니다. 우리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찬양하겠습니다.